홍콩 친구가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홍콩 친구 Swank입니다. 우후. 오늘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홍콩 문화는 추석에 관련된 홍콩 문화인데요. 오늘은 구월 삼십일 바로 바로 추석의 전날이죠. 홍콩 사람들을 추석을 도대체 어떻게 보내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한국 문화 접할 때 한국도 홍콩이랑 똑같이 추석이 있는 게 신기했어요. 근데 알다 보니까 추석이라는 문화를 동아시아 문화권 나라들을 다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는데요. 홍콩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대만, 중국 다 추석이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각자 이 추석을 보내는 방식이 다르죠. 각 나라마다 각 지역마다도 살짝 다를 수 있어요. 먹는 것도 다르고 하는 것도 다를 수 있겠죠? 제가 알기로는 대만에서는 꼭 고기를 구워 먹어야 추석을 보내는 거고, 근데 뭐 중국에서도 뭐 지역마다 사람들을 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이 이 년 동안 추석은 한국에서 보냈어요. 그래서 아, 한국이랑 홍콩의 추석 똑같은 날이지만 다르구나 이렇게 너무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은 홍콩이랑 한국의 추석 차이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추석은 한국이랑 홍콩이랑 마찬가지 음력의 팔월 십오일 보름달 뜨는 날에 바로 추석 당일 날이죠. 추석은 아 이거 쉬운 광동어 아니지만 추석은 광동어에서는 中秋節, 中秋節 광동어에서는 중추절 이렇게 불려요. 그래서 中秋節 이렇게 해요. 첫 번째 바로 연휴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 여러분 추석 연휴 첫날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한국에 대학교 다니고 있을 때 추석 연휴 너무 기대됐어요. 개강한 지 한 달 안 될 때 휴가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휴가 기간이 또 되게 길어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꿀 같은 시간이었어요. 특히 올해가 한국의 연휴 연속 오 일로 나오더라고요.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근데 홍콩에는 추석 당일 날에도 휴가 아니에요. 홍콩은 휴가가 하루밖에 없어요. 바로 추석의 다음날에 휴가예요. 그 왜냐면 저희가 추석 당일 날에 출근하고 밤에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추석 한가위를 보냈어요. 그러면 늦게 보냈으니까 다음날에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휴가를 주시는데, 그래서 저희가 저희 추석 당일날에 휴가가 없어요. 그냥 추석 다음날에 휴가 있어요. 두 번째는 홍콩 사람들을 추석을 보낼 때 도대체 뭘 할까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추석 때는 제사하는 날이죠. 각자의 고향에 내려가서 가족들을 모여서 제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긴 연휴를 시간이 줘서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해야 하니까 홍콩 사람도 제사를 하긴 한데, 근데 추석 당일날 아니고 추석에 보낸 뒤 한 이, 삼 주 뒤에 저희 중양절이라는 날이 있어요. 저희가 정년지 에서 이렇게 제사를 하는 거예요. 또 가족이 같이 모여가지고 그 날에 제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추석할 때는 그냥 간단하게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보름달을 즐기면서 같이 가족들을 모여서 식사를 하고 또 같이 과일을 먹고 월병 먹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추석을 보내는 거예요. 다음은 대체 홍콩 사람들은 추석에서 뭘 먹는지. 한국에서는 추석 때는 송편을 먹는데 다들 못 먹어봐도 그게 이름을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가 월병을 먹어요. 월병의 광동어는 月餅, 月餅이라고. 그래서 제가 또 가져왔어요. 이게 이렇게 한 박스로 됐는데 사 먹는 사람도 있고 선물로 받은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월병 세트예요. 이렇게 생기는데 제가 를 꺼내서 이렇게 다른 맛이가 있어요. 이거 정상 사이즈고요. 이거는 미니 사이즈예요. 월병은 맛이 또 되게 많아요. 그리고 각 지역마다 진짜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홍콩의 몇 가지 전통 맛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보통 저희가 그 여러분들을 자주 보는 그 노랑자 있는 월병을 구조가 제 바깥쪽은 월병의 반주에다가 안에 저희가 연용이라고 그게 연밥 가루로 내는 거예요. 그 속에 돼가지고. 그리고 노란색 소도 있고 그 하얀색 소도 있어요. 노란색 거는 그 연밥 가루 내는 게 그 볶아가지고 그 완전 볶아놓은 게 노랗게 나오거든요. 완전 볶아가지고 그 향이 더 진해요. 흰 연용은 덜 볶은 거예요. 그래서 향이 더 진하면은 노란색 연용 드시고 보통이면은 흰색 연용 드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월병 반주에다가 연용 속을 넣고 그리고 그 노랑자 있잖아요. 그 노랑자가 소금 조리된 그 오리다리가 있어요. 거기 넣고 오븐에 들어가지고 구우면 월병이 나옵니다. 그 전통 월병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통 연용이랑 노랑자 있는 월병이 미니 사이즈면은 노랑자 한 개, 저희가 迷你蛋黃蓮蓉月餅 이렇게 하고 정상 사이즈면은 노랑자 두 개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노랑자 네 개 들어가 있는 월병도 있어요. 노랑자 두 개면은 雙黃蓮蓉月餅 이렇게 부르고 노랑자 네 개 들어가면은 四黃蓮蓉月餅 이렇게 불려요. 노랑자 네 개면 진짜 잘라가지고 한 조각씩 다 노랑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노랑자 좋아하신 분들은 四黃을 사서 드시고요. 연용 더 즐기고 드신 분들은 그냥 雙黃 사가지고 연용 더 많이 드시면 되세요. 각자의 입맛에 따라 여러분은 드시고 싶은 대로 사시면 돼요. 그리고 이 연용이랑 노랑자 들어가 있는 월병이 진짜 엄청 오리지널한 전통 월병이고요. 근데 전통 월병도 그 속에 따라 이렇게 다른 맛에도 나와요. 그래서 진짜 전통한 두 가지 맛에도 있는데 첫 번째는 팥이, 豆沙月餅, 豆沙月餅 그 월병 반죽에다가 팥에 들어가요. 엄청 파에 가득 찬 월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전통 월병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저희가 金華火腿五仁, 그 소금 조리 햄 있잖아요. 그게 다섯 가지 견과류를 합쳐서 단자 단자 그런 특이한 맛에 나와요. 그리고 한 구십 년대에 디저트랑 비슷한 구울 필요 없고 그냥 얼어서 먹는 월병이 생겼어요. 광동에서는 冰皮月餅인데 그게 뭔가 좀 모치처럼 생겨요. 찹쌀가루로 이렇게 반죽을 해다가 그 가운데는 진짜 요즘에 나오는 맛이 되게 많아요. 뭐 초콜릿도 있고 밀크티도 있고 막 블루베리, 망고, 녹차에다가 파세도 들어가 있고 진짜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 한 이천 년대에 나오는 월병도 있죠. 그 커스터드 월병이라고 커스터드에다가 거기 소금 조리는 노랑자에 들어가서 만들어가지고 진짜 잘라가지고 그 흘리는 거예요. 그, 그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홍콩 오시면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또 이 세상을 갈수록 진짜 아이디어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이스크림 월병도 있어요. 아이스크림 케이크처럼 아이스크림 월병도 있는데 초콜릿이 크리스피 그 안에서 아이스크림이 녹는 거죠? 그러면 그냥 아이스크림 버전의 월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 때는 사람들을 다 그게 각자 먹고 싶은 대로 각자 좋아하는 월병을 사 먹어요. 그 다음은 과일. 추석 때 저희가 밥 먹고 또 월병 먹으면서 또 과일을 먹는 거죠. 추석 때 유명한 과일가 세 가지 있어요. 바로 스타푸트, 그리고 감, 그리고 유자. 이 세 가지인데, 그래서 저희가 밥 먹고 나서 월병 먹고 보름달 보면서 같이 그 과일 먹고 이렇게 어른들을 이렇게 추석을 보냈는데, 그러면 애들을 도대체 추석을 어떻게 보냈을까요? 애들을 제드니 같은 딴롱이 가지고 놀아요. 엄청 옛날부터 이미 있는데 여러분 아마 아실 거예요. 빨갛게 나오는 그런 제등가 있는데 종이의 가운데에다가 그 촛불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제 어렸을 때는 종이컵 말고는 플라스틱 나와가지고 불이 연결된 버튼가 있어요. 그 누르면 거기 음악이 나와요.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택해서 각자의 딴 이렇게 가지고 놀아요. 또 우리 아빠 어렸을 때는 그때도 플라스틱 딴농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각자의 집에서 디아이와이를 하죠. 그리고 저희가 아까 그 과일 유자 있잖아요. 그 유자 껍데기에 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또 촛불의 가운데 넣어서 또 딴농이 돼요. 크면 클수록 딴농을 안 하고 형광범 있잖아요. 그 추석 되면은 바로 슈퍼에 가가지고 형광 장난감 살 수 있는 코너가 있어요. 형광의 한 통에 팔찌도 만들고 막 목걸이도 만들고 그랬었어요. 제가 그때 할머니 집에서 밥 먹고 또 월병 먹고 또 다시 집에 와서 그 형광 들고 공원에 가가지고 그 애들이 다 모여서 영- 현관범에다가 이렇게 하고 우리 아빠는 그냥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월병 먹고 우리 친구의 부모님들과 이렇게 소독 떨고 나는 친구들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추석할 때마다 제 기억대로는 진짜 너무 좋았었어요. 마지막에 애들을 하는 행동가 있는데 근데 이거 엄청 위험한 행동이에요. 그, 여러분 배우지 마시고요. 그게 저희가 뽀랍이라고 하는데 양초에다가 불 켜고 또 같이 양초들을 모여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위험해서 사실 정부가 구십 년대에 이미 금지됐어요. 추석할 때마다 이 광고 떠요. 하지 말라고 이렇게 홍보가 돼요. 공원에도 붙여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가 붙여놨는데 몰래 하는 친구도 있죠. 근데 너무 위험해서 진짜 여러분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근데 이것도 한 가지의 저희가 홍콩의 추석의 추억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이렇게 홍콩의 추석 문화를 듣고 나서 어떠셨어요? 진짜 기회 있으시면은 월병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내일가 시월 일이 바로 추석이 당일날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추석 연휴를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한가위 되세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치킨 바이바이!
依依不舍，舍不得，地球上最浪漫的一首歌。